네, 이 정도 발라주시면, 어, 약 한 시간, 어, 두 시간 정도 있으면 충분히 흡수돼서 탱글탱글, 어, 내 피부를 만들어 줄 것입니다. 저녁에는 이렇게 바르고 주무시면 됩니다. 어, 바른 이후에 부스트 한번 살짝 뿌려주시겠습니다. 어, 빨리 흡수되라고 이렇게 부스트 한번 뿌려주시고요. 아침에 일어나면, 어, 글리세린만 남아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아침에는 물세안으로 가볍게 하시면 되고요. 어, 피부 재생은 밤에 열 시에서 두 시에 재생이 된다고 합니다. 아, 내 피부의 변화를 빨리, 어, 보시기를 원하신다면 밤 열 시, 두 시 사이에 이렇게, 어, 매일매일 크림을 메가도브 해주시고요. 이렇게 듬뿍 바른 이유는, 어, 인셀덤, 어, 크림에는 리포좀이 많이 들어있어서, 어, 두들기거나 문지르면 리포좀이 깨지기 때문에 이렇게 가볍게 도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매일매일 소중한 내 피부가 살아나기를 원한다면 매일매일 인셀덤 크림으로 메가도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당신의 놀라운 피부의 변화를, 어, 불과 며칠 안에 맛보실 수 있을 겁니다. 어, 이렇게, 어, 크림을, 어, 체험하고 싶은 분은 안양 힐링센터로 오시면 제가, 어, 무료로 체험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의 소중한 피부, 어, 날마다 새롭게 피어나는 피부로, 어, 아름답게 갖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